네, 여러분 반갑습니다. 오늘 청렴 강남 콘서트 오신 것을 진심으로 환영합니다. 안녕하세요. 네, 저는 강남에 온 강남, 강다니엘입니다. 반갑습니다.
반갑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알베르토입니다.
네, 안녕하세요. 어, 한국 살이 이십팔 년 차 인도 방송인 럭키입니다. 반갑습니다.
네, 여러분 오늘 많이들 와주셔서 너무 감사드리고요. 저희가 오늘 사실 어떻게 보면 되게 당연한 단어, 당연한 주제이기도 하지만 조금 멀게 느껴지는 그런 주제인 것 같기도 합니다. 청렴이라는 그런 주제로 오늘 토크 콘서트를 이제 진행할 건데요. 보통 청렴이라는 말을 썼을 때 보통 이제 공공기관 관련된 뭐 그런 주제라고 보통 하는데 우리 개인하고 어떤 관계 있을까 이런 고민 좀 할 수 있을 것 같아요.
네, 맞습니다. 그래서 오늘 이렇게 여러분들과 함께 이렇게 청렴에 대해서 얘기하려고 하는데
강남구청에서 초대해 주시니까 상당히 감사드립니다. 네, 아,
사실 이 세 분을 모시느라고 상당히 어, 노력을 많이 했는데 그래도 강남구청에 와주셔서 너무 반갑고 감사합니다. 부정부패를 사전에 그 방지하기 위해서 우리 교육을 통한다든가 서로 공감대를 형성한다든가 그래서 그런 실천을 할 수 있도록 어, 노력하고 있습니다. 오늘 그 주민들과 함께 청렴에 대한 그런 의미 있는 장을 만들기 위해서 우리가 공정과 또 이런 청렴의 문화가 확산돼서 우리 사회를 잘 이끌어 주면 좋다고 생각합니다.
보통 하지요. 그래서 아, 이제 청렴도 조사하는 기관들이 있는데요. 이제 이름이 조금 어려워요. Transparency International이라고 해가지고 아, 이제 각국의 어떤 순위를 매겨요. 자, 여러분 이제 한번 퀴즈 들어갑니다. 일단 전 세계적으로 일 위 어디일까요? 맞습니다.
아, 덴마크, 덴마크.
덴마크입니다. 자, 그러면은 꼴찌가 어딜까요? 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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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 앉으세요, 앉으세요. 뭐, 뭐, 뭐.
어떻게 하셨어요?
너무, 너무 덥네 여기.
자, 보통 뭐 그런 이제 맨 이제 하위권이 나올 때 뭐 보통 맞습니다. 이해충돌 방지법인가? 네, 이해충돌 방지법. 이거 혹시 어떤 법인지 아세요? 구체적으로?
좀 말이 어렵죠.
네, 상품이 없어요.
<laughs> 드릴 거 없는데요.
드릴 거 없어요.
이게 어떤 거냐면은 공적 이익하고 사적 이익이 충돌했을 때 사적 이익을 선택하지 않는 것.
죄송합니다.
예, 그거는 이제 그 이해 충돌법의 어, 어떤 내용인 거죠. 그러니까 사적 이익 챙기는 것을 금지합니다. 예, 그런 법안입니다. 후, 어렵네요. 넘어가시죠. 바로.
저는 독일, 독
한국에서 사시면서 이제 개인적으로 청렴하다고 느꼈던 사례.
솔직하게 말해야 돼?
그 카메라, 카메라 꺼주시고.
아, 이제 정말 청렴하구나라고 생각했던 거는 이제 어쨌거나 저희도 어디 공공기관 가거나 뭐 예를 들면 외국인 이제 출입 사무소 가거나 뭐 비자 연장해야 되거나 했을 때는 이제 어, 업무를 보고 저희도 사실 계속 떨리면서 가요. 왜냐면은 어, 어쨌거나 거기서도 공무원들이 다 자기 규칙을 잘 알고 있고 이제 그 비자 받는 건 늘 쉽지는 않아요. 굉장히 많은 서류 준비해야 되고 그 과정도 오래 걸리는데 이제 가면 알아보시는 분들 많아요. 뭐 어, 다니엘 씨 뭐 이것저것 잘 보고 있어요. 아이고, 우리나라에서도 열심히 노력해 주시고 하는데, 그래서 저는 속으로 어, 그러면 이제 영주권 공짜로 주시겠죠? 했는데 절대 그런 건 없죠. 네, 당연히 아주 아주 꼼꼼하게 필요한 것들 다 이제 달라고 하시고 뭐가 부족하면 그런 것도 갖다 달라고 하고, 그래서 어, 절대 그런 어, 진짜 어, 청렴해야 했을 때는 그런 건 확실하게 지키시는 분들은 어, 대다수죠.
그런 얘기도 안, 잘 안 듣는 것 같더라고요. 그리고 사실 저 여기 서부에 봤을 때 정말 대단하다고 생각했어요. 이 강남 쪽에서 국민들 분들 그렇게 모시고 저희도 불러주고, 사실 저희 전문가들도 아닌데 이 거의 한 시간 반 동안 청렴에 대해서 얘기하는 게 굉장히 사실 도전적이고 모험이라고 생각하기도 하고 대단한 일이라고 생각했어요. 앞으로도 이 강남구부터 시작해서 정말 대한민국 전국적으로 이런 얘기 좀 많이 했으면 좋겠습니다. 질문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